안녕하세요, 에나입니다. 아, 정지 먹으니까 말이 아닙니다. 월NK님 도넛 감사합니다. <coughs> 일단은 정지는 먹었어도 영상은 찍어야죠. 니하오 판다랜드. 기간 한정은 6월 13일 화요일까지. 오, 눈이다. 오, 되게 이쁘네요, 이거. 약간 이게 놀이동산 같은 그런 테마인가봐요. 일단 포민이한테 가볼까요? 오, 팬더 놀이동산이네, 팬더. <laughs> 어디 보자, 룸은 어떨까? 응? 터치. <laughs> 와. 어이, 팝콘 아니야, 팝콘. 어이, 팬더 아저씨? 아저씨? <laughs> 나 팝콘, 아, 침대야! 아, 팝콘이 침대야! 아, 뭐야, 팝콘이 침대요. <laughs> 이거 안 나온 건가? 달려라, 팬더! 달려! 이거 뭐지, 회전목마인데? 안 움직이나요, 이거? 이거 안 움직이나? 이거 빙글빙글 돌았으면 좋겠다. 이건 뭐지? 아, 이건 샤워실. 오잉? 여기 아이스, 어? 이거 터치 아이템인가봐요. 이렇게 터치를 하니까, 풍선 놔주는 거예요? 뭐야! 준다면서 왜 다시 안 줘? 아니, 줘야. 밑장빼기인데 이거? 줄 거야 말 거야? 아니, 줄 거면 줘! 야! 아니, 주려고 하다가 나 안 줘! 뭐야! 아니, 밀당이잖아, 이게! 저기요, 팬더 아저씨. 아니, 알바 안 해? 너무하네. 알바 아니잖아. 알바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저기요. 풍선 주세요. 아니, 왼쪽, 아니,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 말고 왼쪽 주시면 안 될까? 이거 풍선 되게 많은데, 여기? <laughs> 이거 주시면 안 될까? 아니, 나 한 개로는 만족 못 하는데. <laughs> 자, 룸 탐색은 이 정도로 하고. 이게 뭐지? 어? <laughs> 나가버렸네. 자, 탐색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모아볼까요? 노래 신난다. 이거 룸을 누르면 이게 노래가 신나게 나오는데요. 이게 음악템이 있는 경우에는 이게 노래가 나와요, 이게. 노래 귀엽다, 이거. <laughs> 딱 놀이동산 그런 분위기 나는 노래예요.
이쁘다. 하지만 여러분, 에나는 어떻다? 스타일만 액세서리만 뽑는다. 입어볼까요? <laughs> 눈 이쁘다. 이거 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남장할 때 딱 좋을 것 같아. 어디 보자. 일단 스타일부터 뽑아볼게요. 아, 연속 뽑기가, 아, 눈을, 앞을 가린, 아, 눈을 가린다? 아, 앞을 가린다? 뭐라고 해야 돼? 아, 슝. 판다랜드 프린팅 드레스. 빛난다! 우후! 헤어다. 이게 빛나면 되게 좋은 거 떴다는 거예요. 레어나 뭐 슈퍼 레어나 그런 거. 니하오 판다 앞치마 드레스 나왔고요. 자, 액세서리 1700도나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두두두두두. 우후! 이게 레어야? <laughs> 오케이, 아우라. 저기요, 이거 리본면 몇 개 나온 거야? 야, 이 리본이야, 헤어비 하나, 둘, 셋. 백천장님 도넛 감사합니다. 다섯. 아니, 11번 뽑았는데 5번이 리본, 아니, 헤어비 나왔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 5번이 4번이네. <laughs> 아, 근데 너무하다, 이거 확률. 아니, 너무하잖아, 이거. 이게 뭐야. 아니, 너무하네. 에휴. 여기서 포기할 에나가 아닙니다. 한 번 더. 뽑기 티켓. 오, 빛난다! 빛난다! 아. 기대하지 말자. <laughs> 아니, 기대하지 말자. 기대하지 말자. 기대하다가, 어우. 뒤통수 딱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뽑은 걸로 꾸며볼까요? 에이. 앱사켓타가 <laughs> 다시 까니까 이거 자꾸 뜨네. 아, 근데 이거 룩 이쁜데 저장해두고. <laughs> 저 카메라 버튼 누르면 저장이 돼요. 오, 어머나. <laughs> 일단 신상품만. 야.
팬더 귀엽다. 이거 팬더 귀, 리본. 아, 붙임머리 하나 껴주자. 어? 어? 귀가 앞으로 올 수가 없어요. 망했네. 이거 아까 양산. 오른쪽엔 있나? 아, 없네. 아까 아우라 한 개 떴었죠? 이거. 풍선 아우라. 한 개 더 되나? 한 개 더 된다면, 아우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이거. 별이 빛나는, 뭐라고 했어? <laughs> 별이 빛나는 달나라 파티 아우라. 아, 여러분 이거 막 가끔 이렇게 뜨는데요. 이거 점점점 누르고 설명 보기 이거 끄면 됩니다. 그러면 절대로 안 떠요. 아까 헤어 떴었죠? 껴주고 뿅. 아, 눈이 안 떠서 아쉽네요. 팬더. <laughs> 아, 귀엽다 근데. 뭔가 이건 눈 구르기가 좀 애매한데. 어떤 눈 해야 되지 이거는? 윙크 괜찮다. 볼터치가 없어, 볼터치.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아, 기껏 아우라 꺼냈더니 볼 맞나? 볼이 아닌 것 같은데? 볼 맞나? 볼 아니잖아. 발. 뿅. 호잇. 누누누. 정지가 언제 풀릴까요? 지금 문의 넣은 지 2, 3일 정도 지났는데 답장이 안 오고 있어요. 언젠간 오겠죠? 아, 빨리 정지 풀려서 신님들과 재밌는 소통하고 싶어요. 아, 게시판 이용을 못하니까 너무 슬퍼요.
근데 정지 먹으니까 저한테도 일단 좋은 점이 생긴 게 안 키우던 부계정을 키우게 됐어요. <laughs> 친신 이렇게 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본 멘트 보내지 맙시다. 안 키우던 부계정들을 다 키우다 보니까, 응? <laughs> 에나A 유튜브 봐요? 이거는 처음 본데? <laughs> 언제 생긴 거지? 일단 당근이는 좀 있으면 또 61레벨 찍고요. 오렌지는 지금 레벨업 한 거예요. 어제 33이었는데 34 됐고요. 옥수수는 접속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오히려 커피를 더 키우고 있는데 커피한테 눈 떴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당근이한테 보면요. 이게 헤어 떴거든요. <laughs> 부계정들이 되게 운이 좋아요. 본계정보다. 부계정은 본계정으로 가져오고 싶네요. <laughs> 자, 일단 오늘 신상 뽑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곧 143레벨 찍을 것 같네요. 그때 영상 찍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정지 풀려주세요. 아, 풀려주세요. 풀어주세요. <laughs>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에나였습니다.